시편 백오 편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한 민족을 이루게 되고 또 그곳에서 나오게 되는 출애굽의 과정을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용이 길기 때문에 우리 성경하고 비교하지 않고 제가 원문에서 번역한 본문을 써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눈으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 그분이 온 땅 위에 기근을 불러 임하게 하여 빵을 집어먹는 막대기를 모조리 끊어버리셨도다. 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그 다음에 야곱으로 이어지는 족장시대의 마지막 부분, 야곱 때의 일입니다. 야곱 때의 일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면 기근이 그 땅에 임하게 돼요. 그래서 아마도 그들은 빵을 이렇게 집는 막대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수저로 이렇게 밥을 퍼서 먹듯이 아마도 이 당시의 사람들은 이 빵을 집는데 무슨 막대기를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좌우지간 빵을 집어먹는 막대기를 모조리 끊어버리셨도다. 십칠 절에 보면 그분이 그들 앞에 한 사람을 보내어 종으로 팔리게 하셨으니 요셉이로다. 사실은 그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기근이 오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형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하시죠. 그리고 그곳에서 그가 종이 돼요. 그래서 아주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한참 뒤에 온 땅에 기근이 일어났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 성경은 오늘 본문에서 먼저 기근이 있었다. 기근이 있었는데 이 기근에 앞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보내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야곱의 아들이 먼저 애굽에 들어가게 되죠. 오늘 본문에 쭉 보게 되면 우리 성경엔 그게 잘 나와 있지 않는데 절절마다 그분이, 그분께서, 그분이 하셨다, 그분이 하셨다, 그분이 이렇게 하셨다, 그분이 이렇게 하셨다. 인간 편에서 볼 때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다 그분이 하신 거예요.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뭔가 좋은 일도 겪고 나쁜 일도 겪고 그러면 우리는 다 뭐라 그래요? 아유, 내가 재수가 좋아서, 재수가 없어서.
내가 복을 받아서 복을 받지 못해서, 내가 팔자가 세서 다 내 탓으로 돌리죠. 그래서 성경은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 하셨다는 거예요. 행복과 불행, 그 모든 이면에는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해도 다른 그 종파에 있는 사람들은 기도를 각자 하죠. 종교들마다 기도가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기도할 때 좀 잘 봐달라고 비는 거예요. 좀 잘 봐달라고. 근데 우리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그 비는 기도는 잘 봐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행복과 불행, 또 축복과 저주를 하나님이 다 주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죠. 세상 사람들은 막 공을 들이고 정성을 쏟고 그렇게 해서 무슨 뭐 하늘을 감동시킨다라는 생각으로 기도를 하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좋은 일이 생기든 나쁜 일이 생기든 행복하게 보이든 행복하지 않게 보이든 그 모든 행복과 불행, 그리고 사는 것 죽는 것, 잘 되고 못 되는 것, 축복받고 저주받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믿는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지금 눈으로 볼 때는 불행한 일 같지만 그러나 행복과 불행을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오니 하나님이여, 이 불행이 바뀌어서 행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으로 인연하여 하나님 내가 더 빨리 소원의 항구에 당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오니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불행을 바꿔서 행복이 되게 하는 그 순간까지 참고 견딜 수 있는 인내를 주시옵시고 또 믿음을 주시옵시고 그럴수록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주옵시고 내 안에 소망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기도를 한다고 해도 그것은 어떤 기도예요? 구걸하는 기도였죠. 될지 안 될지도 모르면서 징징징징 매달리는 것이었지만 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인 하나님의 딸인 왕자요 공주로서 왕이신 하나님께 당당히 요청하는 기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언제나 이루어질까? 아이고 안 되면 어떡하나 안달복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언제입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요, 봄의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농부가 씨를 뿌려놓고 어떻게 돼요? 가을 거지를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는 오늘도 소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모든 문제와 사건들은 다 나의 기도의 제목들이에요. 그걸 놓고 기도로 뿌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열매를 맺을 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며 농부의 인내로서 참고 견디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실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시느냐? 아니죠. 그럼 우리가 못 견디죠. 성령을 보내셔서 기도하는 자에게 위로해 주시고, 아직은 눈에 보이는 거 없고 손에는 잡히는 거 없고 귀에는 들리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마치 눈에 보이는 것처럼 손에 잡히는 것처럼 귀에 들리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전에는 무엇이 없으면 아이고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그랬는데 지금은 말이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면 못 먹어도 배가 부른 것 같고요, 가지지 않았어도 온갖 것을 다 가진 것 같은 뭐가 오느냐 하면 확신이 와요. 그리고 기쁨이 찾아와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뭐가 오느냐? 행복이 다져지기 시작해요. 이게 하나님께서 뭐를 하시는 거냐면 씨를 뿌려놓고 그 씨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거두어 드릴 수 있는 소쿠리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지고 또 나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장차 그 열매를 나에게 주시면 내가 그것을 가지고 누리고 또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나를 준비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어떤 일을 겪는지 간에 우리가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소망 가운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기근이 있었어요. 기근이 뭐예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기근이 심하게 되면 사람들이 말이죠, 다 멀쩡하던 사람들도 도둑이 되고요. 평범하던 사람들도요, 강도가 되고요. 아무렇지도 않은 일인데도 사람들이 싸우게 되고요. 막 서로 쟁투하게 돼요. 불행이죠, 인간의 면으로 볼 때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근을 이 땅에 불러들였다 그랬어요. 근데 그 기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기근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셨어요. 그 사람이 요셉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이룰 요셉이 애굽에 들어가서 하루아침에 잘 된 게 아니었어요. 처음에 어땠는가 한번 보십시다. 십팔 절에 그의 발에는 족쇄가 채워졌고 그의 네페쉬는 쇠줄로 칭칭 감겼도다. 아니, 세상에 장차 하나님의 큰 일을 하게 될 요셉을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보내셔서 높게 높게 영전을 시키신 것이 아니라 발에다가 족쇄를 채워버리셨어요. 족쇄가 뭐예요? 죄수가 발에다 차는 쇠고랑이에요. 그리고 쇠줄로 그 몸을 칭칭칭칭칭칭 감아버리셨어요.
심지어는 그의 마음도 심하게 상하게 하셨어요. 아하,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구원을 이룰 사람들은 인생에 하나님께서 족쇄도 채워놓으시고요, 쇠줄로 칭칭칭칭 감아놓기도 하시는 거예요. 크게 성공하고 큰 축복을 받으려면 여러분, 그러므로 마음고생도 많이 하셔야 돼요. 또 많은 어려움도 겪으셔야 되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합시다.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지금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요. 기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는 편안해요. 근데 그건 편안한 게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평안하다고 있으면 그것은 나는 계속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창고에 쌓여있는 곡식을 계속 야금야금 다 갉아먹고 마는 거예요. 아니에요. 밖에 나가서 땀 흘려 해야죠. 애써야죠. 힘써야죠. 그래야 봄, 여름 동안 그 창고에 쌓은 곡식을 다 먹고 나면 또 가을에 가을 거지를 해서 그 곡간에다가 잔뜩 내년에 먹을 곡식을 비축해 둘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게 평안한 게 아니에요. 근데 막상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하면요, 이게 자꾸 인생에 들쑤, 들쑤셔 놓는 일들이 생겨요. 이것도 생기고 저것도 생기고 일도 벌어지고 절도 벌어지고 이 사람도 겪게 되고 저 사람도 겪게 되고. 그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족쇄를 채워놓고 쇠줄로 나를 칭칭 감아놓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 말씀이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에 그분의 말씀이 올 때까지 여호와의 약속이 그를 단련하셨도다. 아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실 때까지. 여기서 나오는 이 말씀이라는 것은 뭐냐면, 말씀이 올 때까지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나를 인생의 족쇄와 칭칭 감는 쇠줄로 어떻게 하시는 거냐? 단련하신 거예요. 나를 단련하고 나를 훈련하신 거예요. 운동선수들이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고요. 축구선수들이 월드컵에 가서 우승을 하고요. 야구선수들이 고액의 연봉을 받으면서 크게 성공할 때 그 사람들은 말이죠, 개인의 삶을 돌아다보면 우리 같으면 그렇게 못 살아요. 세상에 이승엽 선수라고 하는 야구선수 유명하잖아요. 이 사람이 뭐 그냥 타석에 올라가서 치기만 하면 홈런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선수들은요, 아이고 오늘 피곤해 하고 다 누워서 쉬고 자는데 이승엽 선수는 밖에 나가갖고요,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하루에 이천 개, 삼천 개씩 계속 타격 연습을 한대요. 그러면 손에는 피가 맺히고요, 피멍이 맺히고요, 온 몸은 땀으로 쫙 다 젖고요. 남들보다 더 애쓰고 노력하니까 남들보다 더 뛰어난 성적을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두 손 두 발 다 놓고 그래 나는 편하네. 아이고 참 잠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아이고 참 좋네. 아무것도 안 돼요. 때로는 잠을 줄여가며 때로는 나의 인생에 나의 인간적인 여러 가지 일들을 절제해가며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언제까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나의 삶 속에 축복으로 얻을 때까지, 그 말씀이 올 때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인생 족쇄와 쇠줄에 칭칭 감겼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것은 뭐냐면 단련의 과정이에요. 그걸 겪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십 절입니다. 왕이 보내어 그를 풀어주었으니 민족들의 통치자가 그를 방면해 준 것이니라. 어머나, 족쇄는 하나님이 채우셨는데 그 족쇄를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가장 높은 자를 보내서 풀어주셨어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족쇄가 딱 우리 발에 내었을 때, 온몸에 쇠사슬이 칭칭 감겼을 때는 아이고 나 죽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벌이셔서요, 왕을 보내서 왕이 족쇄를 풀게 하셨어요. 왕이 괜히 풀어줘요? 이유가 있으니까. 왕이 뭔가 가치가 있으니까 그 발에 채워졌던 족쇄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 몸에 얽어 묶었던 쇠사슬을 다 풀어 제쳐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왕이 그를 등용하겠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연단 뒤에는 반드시 축복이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건대 큰 고난 뒤에는 큰 축복이 있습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벽을 뛰어넘으면 그 이면에는 큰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움을 겪을 때 어려움을 바라보고 주저앉는 사람이 가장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어려움이 오면 아, 이제 축복이구나. 축복의 신호를 감지하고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반대를 극복하게 하여 주십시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집안에서 이렇게 막 신앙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평상시에는 별로 반대를 안 하다가도 내가 열심을 내려고 하면, 내가 이제 좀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면 반대가 더 극심해 보여요. 아이고, 그래서 에이고 내가 믿어도 소용없네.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나 봐 하고 쭉 주저앉으면 극복을 못해요.
거기서 내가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혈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전에는 막 교회 반대했으면 같이 막 혈기를 내고 막 들이대고 싸웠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너는 그래라. 나는 하나님께 나가겠다. 하나님 어떡합니까? 우리 가정에도 신앙을 선물로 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전과는 다르게 내가 믿음으로 이 과정을 이기겠다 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왕을 보내서 요셉을 풀어준 것처럼 나의 인생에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 저를 어떡합니까? 저를 그의 집의 주인으로 삼아 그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게 하였느니라. 고난이 지나갔어요. 왕이 왕의 집에 주인으로 요셉을 삼고 그 요셉이 왕을 대신해서 그 모든 것을 관리하게 하고 다스리게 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은 왕관만 안 썼지 실제로는 뭐예요? 왕이죠, 뭐. 왕이 하는 일을 다 하니까요. 세상에 착고에 차여서 쇠사슬에 칭칭 묶였던 자가 그 고난을 잘 견디고 나니까 왕과 같은 자가 되었어요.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십이 절 그의 벼슬아치들을 그 뜻대로 쥐락 펴락하게 되었고 그의 원로들을 그가 계도하게 하였느니라. 이십삼 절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게 되었고 야곱이 함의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도다. 이십사 절 그분이 그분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였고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였도다. 세상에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요, 나를 그동안 괴롭혔던 원수보다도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버리셨대요. 우리는 보통 그러죠. 나의 원수가 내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아니요. 하나님, 나의 원수를 망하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를 나의 원수보다 더 강하게 하신다니까요. 쉽게 예를 들면 여러분하고 어떤 라이벌이 있어요. 저 사람이 나보다도 지금은 잘 산다고 떵떵거리고 잘 나간다고 막 나 앞에 자랑을 했는데, 그럼 내 속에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에이, 하다 꽉 넘어져라. 너도 한번 망해봐라. 그건 세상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너무 아파요. 내가 못 가졌다고 저 사람들이 나를 무시해요. 내가 성공하지 못했다고 저 사람들이 나를 멸시합니다. 하나님 참 마음이 아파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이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면 원수는 그냥 두세요. 근데 나를 원수보다 더 강하게 만드세요. 원수보다 더 크게 만드세요. 원수보다 더 큰 부자로 만드세요. 여러분 어때요? 원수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다 망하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원수는 그냥 두되 나를 원수보다 더 높은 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하기를 바라세요? 하나님은요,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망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이롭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세상은 그냥 둘지라도 우리를 세상보다 크게 하시고 높게 하셔서 원수가 이제는 쳐다보지도 못할 정도로 우리에게 큰 은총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절 그분이 그분의, 에, 그분이 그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여 그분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셨고 그분의 종들에게 못되게 굴게 하셨도다. 이십육 절 그분이 그분의 종 모세와 그분이 택하신 아론을 보내셨도다. 이십칠 절 그들이 그들 가운데서 여러 가지 기적들을 일으켰고 함의 땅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게 하였도다. 이십팔 절 그분이 흑암을 보내사 어둡게 하시자 감히 그분의 말씀을 그들은 거역하지 못하였느니라. 이십구 절 그분은 그 물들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게 하셨도다. 삼십 절 개구리 떼가 그 땅에 와글와글거리게 하사 심지어 왕의 침소에도 있게 하셨도다. 자, 이게 지금 뭐냐 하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 가지고는 큰 민족을 이루어요. 기간을, 기근을 피하여서 애굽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애굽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리를 잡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방 족속인 애굽의 보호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크게 번창시키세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잘 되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그곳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애굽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거하는 걸 원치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살기를 원하셨거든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옮겨가시게 하는 그런 뜻을 실행하셔야 되는데 그냥 순순히 하나님께서 야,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러면 갈 자가 아무도 없죠. 그곳에 이미 터잡고 집 짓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옮겨가라 그러면 옮겨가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고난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핍박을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이제 누굴 보내셔요? 모세를 보내세요. 그래서 모세를 보내시는데 모세 힘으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앞장 세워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열재앙을 내리세요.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건져 내신단 말이에요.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그냥 나와가지고 팔자대로 살다가 운명을 다하면 이제 저 세상으로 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인생이 어디로부터 와서 무엇 때문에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그런 인생인 것을 알아요. 그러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방도가 뭐냐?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을 통해서 연단하시고 단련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고난 속에 나 혼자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모세와 같은 구원자를 보내주시고 혹은 요셉과 같은 사람을 미리 준비해 주셔서 우리를 능히 감당하게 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신 그 모든 어려움은 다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오늘도 할 수 없다 하지 마세요. 할 수 있다고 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소망 가운데 아뢰며 하루를 살아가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다 응답됩니다. 여러분들의 그 수고는 다 결실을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행복하며 여러분의 교회는 부흥하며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저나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